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라돌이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몽이님 출처로 받은 여러 가지 미니어쳐 도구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이거를 오늘 받았어요. <laughs> 집이 좀 가까워서 배달은 아니었고요. 일단 이것은 그 좀 스티커인데요. 이게 잘 보면 너무 화려해서 눈이 부셔요. 좀 어지러운 그런 스티커라고 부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지퍼백이에요. 히히히. 지퍼백 되게 많이 주셨다. 이렇게 지퍼백 네 개, 여기까지 합해서 다섯 개 정도 되고요. 지퍼백. 그리고 이거는 선물 포장지 같은 거예요. 길쭉하고요. 여기에 이런 비닐 같은 걸 뜯으면 접착제가 있어서 어 뭐지? 붙이, 쉽게 편리하게 붙일 수 있어요. 이거는 음, 네 장 주셨습니다. 네 장. 그리고 이거는 달달하고 촉촉한 초코 브랜드 디아이와이라고 음, 가격 오백 원. <laughs> 이렇게 이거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나중에 초코 브레드 디아이와이 거 한번 해볼게요. 오. 그리고 이것도 아까 뭐 봉투 같은 건데 여기 접착제가 같은 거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냥 이거 뜯기만 하면 돼요. 나중에 제가 어, 누구든 상관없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줄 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굴러나왔는데 이거는 짤주개 통이에요. 이 끝에를 살짝 잘라서 여기 뭐 이렇게 끼운 다음에 여기다가 생크림 같은 거 넣고 하는 건데 저는 음, 생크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요. 그냥 재미삼아 케이크 같은 거 만들 때 쓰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소개는 짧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런 작은 지퍼백 안에 이렇게 많게 아주 푸짐하게 주셨어요. 이거 한번 나중에 초코브레드란 거 제가 잘 알아봐서 나중에 영상 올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보라돌이었습니다. 빠빠!